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바리스타 수업 시간이에요. 오늘 바리스타 수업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바리스타가 실제로 사용하는 도구 이름들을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우리 첫 번째로 선생님이 들고 있는 거는 원두예요. 원두를 직접 갈아서 이제 가루로 만든 다음에 이제 가루에서 뜨거운 물을 합쳐서 커피를 추출해 볼 거예요. 자, 선생님이 두 번째로 들고 있는 것은 포터필터라는 것이에요. 자, 우리 포터필터는 여기에 원두 가루를 담아주고 눌러준 다음에 에스프레소 머신에 직접 장착하여 이제 커피를 추출해주는 도구예요. 자, 우리 도구의 이름 포터필터 꼭 기억해주세요. 자, 우리 세 번째 도구 이름은 도장같이 생긴 도구 이름은 tamper예요. Tamper는 이제 포터필터에 담긴 원두 가루를 평평하게 눌러주는 도구 이름이에요. 자, 우리 tamper 이름 꼭 기억해주세요.
자, 마지막으로는 nut box예요, 여러분. 이 nut box는 우리 원두를 추출하고 나서 남은 찌꺼기를 버려주는 통이에요. 자, nut box 이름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 한 명씩 돌아가면서 오늘 배웠던 것들을 물어볼게요. 자, 그럼 첫 번째로 예지 씨 먼저 오늘 배운 것들 먼저 물어볼게요. 예지 씨, 첫 번째로 이 봉투 안에 담긴 이 검정 콩의 정체는 뭘까요?
원두요.
네, 정답입니다. 자, 두 번째, 이 도구의 이름은 뭘까요?
포토비.
네, 정답입니다. 자, 세 번째, 이 도구의 이름은 뭘까요?
햄버.
네, 정답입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예지 씨, 우리 찌꺼기를 버리는 통 이름은 뭘까요?
아빠.
네, 정답입니다. 예지 씨 아주 훌륭해요. 자, 여러분, 우리 예지 씨한테 박수 한번 쳐줄까요?
예지 씨, 뭐 하고 있었어요?
바리스타 하고 있었어요.
그렇구나. 예지 씨, 이번에 우리 복지관에서 새로운 바리스타를 채용한다고 하는데 예지 씨 혹시 지원해 볼 생각 있어요? 알겠어요, 예지 씨. 내일 끝나고 복지관에서 면접이 있으니까 꼭 준비해 오세요.
네.
예.
예지 씨는 왜 바리스타가 되고 싶어요?
커피 만드는 게 좋아요.
예지 씨는 커피를 만들어 본 경험이 있나요?
집에서 만들어봤어요.
아, 그렇군요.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하고 마칠게요. 만약 카페에서 일하게 되면 열심히 일할 수 있나요?
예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제 집으로 돌아가셔도 좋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 여러분,
네, 안녕하세요. 발랄 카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예지 씨 면접에서 합격하셨어요. 다음 주부터 저희 카페에 출근하시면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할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예지 씨. 오늘부터 우리 카페에서 근무하는 거 맞으시죠?
네.
오늘부터 이 옷을 입고 우리 카페에서 근무해 주시면 돼요.
네.
네, 옷 갈아입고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.
편히 드시고 가나요?
네, 먹고 갈 거예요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